네, 안녕하세요. 하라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늦은 부프 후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프 다녀온 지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자꾸 귀찮아서 안 올렸어요. 정말 반성하고 있고요. 그러면 한번 후기 찍어볼게요. 저는 가서 만 육천 원짜리 하나랑 오천 원짜리 하나랑 팔천 원짜리 하나를 샀어요. 그래서 총 이만 구천 원을 사용하고 왔고요. 이만 구천 원 사용하고 왔고요. 저는 총 육만 원을 들고 갔, 육만 원 조금 넘게 들고 갔습니다. 오만 원 들고 간 줄 알았는데 더 많이 더 가져갔더군요. 다 엄마가 주셨어요. 저는 보시면 바뀐 점이 있죠. 운동화를 사주었습니다. 운동화는 만 육천 원짜리고요. 티티아에서 구매하였습니다. 만 육천 원이고요. 그리고 오천 원짜리 팬티 샀습니다. 이건 아이엠돌에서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팔천 원짜리 니니멀제 가방입니다. 열리지는 않는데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네, 제가 지금 사탕 먹고 있어가지고 소리가 부정확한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 실밥이 좀 튀어나왔네요. 이 팬티 착샷은 바비한테 해봤는데 맞더군요. 우선은 아이리스 거기 때문에 요즘에 구한 게 약간 소홀해졌어요. 그래서 돌아오려고는 하고 있는데 옛날 마음으로 일단은 지금은 추스리고 있는 단계입니다. 고 이 운동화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약간 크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 엄마께서 하얀색으로 산 거 잘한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유튜브계 도이티비님이랑 같이 갔고요. 실친 관계입니다. 도이티비님은 그 뭐지 실명 공개는 안 할게요. 친구 이름이니까 안 될 것 같아요. 음, 당연히 안 되죠. <laughs> 네, 도이티비님은 어, 제리라는 라푼젤을 데리고 왔고요. 직접 리페하신 아가인데 굉장히 귀여웠습니다. 투샷도 찍었어요. 그 다음에 다 구경하고 나서 맥도날드랑 다이소 갔어요. 다이소 가서 도이티비님은 수납장이랑 그 박스 하나랑 그 펄 스타핑, 아, 스타핑을 사가셨는데 구간 디플 박스를 쓰고 싶다고 사셨습니다. 거기서 총, 총 삼천 원 쓰셨고요. 삼천 원 쓰셨고, 네, 삼천 원 쓰셨고요. 전 다이소 가서 아무것도 안 샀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맥도날드 가서 먹었, 버거 먹었어요. 막 사진도 찍고 놀았는데 솔직히 맥도날드 안에서는 좀 창피하더군요. <laughs> 네, 그랬고요. 네, 이제 새로운 학년이 되면서 같은 반은 안 됐습니다.
굉장히 아쉽긴 하지만 뭐 그래도 뭐 어쩔 수 없고, 제가 또 요즘 유튜브에 잘 안 들어온 이유가 또 하나 더 있는데, 제가 전에 악플을 하나 받았다고 했잖아요. 하하, 세 개, 세 개, 세 개 받았는데 그것도 좀 상처받기도 <laughs> 했고, 뭐 근데 그분이 사과를 해주시더군요. 근데 뭐 사과를 받았다고 해서 그 일이 사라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막 그렇게 막 들어, 유튜브에 들어오고 싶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항상 댓글 달아주시는 분께 감사드려서 음, 들어왔고요. 앞으로는 더 잘 안 들어올 것 같기도 합니다. 네. 구독자 삼백 명, 삼백오십 명 넘었나요? 그런 것 같던데 정말 감사합니다.